오늘 요사주 올려주셨네요. 릴 우지 버트 가수 래퍼 이마에서 270억 다이아 제거. 아이고, 가끔 우리가 뉴스를 보다 보면 참 황당한 혹은 참 정말 할 일 더럽게 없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아니 270억 2억 7천도 아니고 <laughs> 270억 다이아를 이마박에 받고 그걸 또 제거하고 이게 뭔 짓이냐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도대체 왜? 응? 왜 이런 짓을 하는지. <laughs> 아이고, 한번 봅시다. 자, 사주 참 빡빡하게 생겼죠, 그죠? 그래서 사주를 볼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자, 미월이다. 말랐구나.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십신이다 그러면 조졌구나, 상관이니까 조졌구나, 이런 관점으로 보는데, 그런 거 말고, 자, 이제 이 구조를 가지고 이제 그 래퍼인데 왜 머리박에다가 270억짜리를 박았나, 이런 관점으로 이해를 해봅시다. 이 머리박은 요거는 갑이에요, 갑. 우리 갑오징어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 딱딱하지만 경금이나 신금처럼 그 정도로 딱딱하지는 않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다? 계수, 뇌가 들어있죠. 뇌수. 여기가 눈이 있는데 요거 병, 이렇게 빛이 이렇게 들어와요. 이제 이 전체를 가지고 뭐라고 그러냐면 갑이라고 한다 이거지. 여기 코가 있고요. 뭐 무토라고 하는 이 갑이 있는데 갑이 연에 있잖아요. 그죠? 이거 이제 인체로 보면 머리에 해당하는 거예요. 머리. 그리고 무토는 뭐라고? 이거는 무토는 뭐냐면 요 육체, 몸통. 그러면 기토는 요 안에 있는 거. 그러면 이 내장 이런 걸 기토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왜냐면 까볼, 까볼. 그럼 무토는 드러나 있는 것, 기토는 내부에 있는 것. 이런 모양이에요. 그런데 갑이 무토를 직접 보면 어떻게 한다? 수기가 없을 경우에는 찢어버린다, 뚫어버린다. 왜냐하면 십궁도에서 보면 갑이 무토를 소위 말하는 십신으로 편재라는 거를 뚫어버리는 이유는 이렇게 기토화 시키려고. 왜냐? 이렇게 해야 이 생기가, 생명체가 안정적인 터전을 얻기 때문이죠. 이걸 뭐라고 그런다? 정재. 나만의 것, 나의 안정적인 터전이다. 그건 어디서 왔다? 임계, 정, 무, 화생토 이렇게 봤죠. 그죠? 이게 그래서 임수가 아니 무토 계수 임수를 편재를 활용하여 계수를 만들었고 계수가 갑을 만들고 이런 과정이라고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이 갑무 이런 모양을 보면 아, 참 수기가 미월에 수기가 없으니까 참으로 뻑뻑하구나. 뻑뻑하다. 잘못하면 찢어지겠구나. 이런 느낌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계갑무라고 그랬죠. 계갑무는 뭐다? 계수가 촉발작용으로 빵 뚫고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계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노래를 잘했던 이유는 여기에 화, 금, 임계, 수 이렇게 해야지. 화금수 뭐라고? 카수, 공명작용 이런 얘기를 했죠. 그러면 이제 대충 래퍼가 된 이유는 이해를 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 신금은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보석이라고 그러죠. 보석. 다이아몬드라고도 하고요. 왜냐하면 경금이 신금으로 철저하게 딱딱해진 상태, 이런 거죠. 그런데 이게 요 바로 갑 옆에 있어요. 그러니 아까 뭐라고 그랬죠? 갑은 머리, 그죠? 머리에 바로 옆에 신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를 봐봅시다. 술미형을 합니다. 이건 뭐죠? 육체가 상하다예요. 왜냐하면 자, 진, 미, 술, 축 이 과정에서 계속 거꾸로 형한다고 그랬죠. 그죠? 이런 식으로 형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미중정화를 술로 형을 해서 해수, 이 해수에서 정임 합해서 이걸 줄여주려고 술미형한다고 그랬죠. 여기도 정화가 있고요. 이렇게 결론적으로는 술미형하는 이유보다 정화의 그 열매 맺는 작용을 줄여서 해수에 없애버리려고, 그래야 윤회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인간이 쓰는 과정에서 정화가 줄어드는 것 외에도 미중 을목이 미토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답답한 상태로 있는데 여기에 술미형으로 술중 신금이 을목을 찔러댑니다. 이게 뭐라고? 사고, 육체 손상, 뭐 수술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대운을 보니까 갑술입니다. 그것도 28세죠. 그러니까 술미형하겠다는 거예요. 이런 것은 잘못하면 한 방에 육체 손상으로 잘못하면 수술을 하거나 사고가 나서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수기가 없기 때문에요. 미월에 필요한 수기가 없으니까 언제라도 신금은 갑을 찌르고 신금은 미중 을목을 찌를 수도 있어요. 술중 신금도 미중 을목을 찌를 수가 있어요. 고로 언제라도 몸이 육체가 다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술로 이렇게 오니까 사회적으로는 신금이 갑을 봤어요. 그리고 무토가 연에서 갑을 봤어요. 이건 한가락 한다 이런 말이죠. 그런 시절이었다. 시절이다. 그런데 이 사람은 지금 26세, 7세 요 시기부터 술토가 딱 와서 술미형을 하니까 뭐 한다? 술미형의 물상을 활용한다. 어떻게 활용했냐? 이상하게 활용했다. 270억을 이마에 쳐박았다. 아니 그래 참말로 왜 박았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자기는 개운법으로 활용한 거야. 술미형의 개운법을 죽기 싫어서 이마에다가 갑에다가 신을 찔러 박은 거야. 이게 신금이 얼마다? 270억이다. 신금 입장에서 갑을 보니까는 나름대로 조상 아니 국가 자리에서 가장 필요한 이 갑을 얻은 거니까 좋은 운이긴 하죠. 그죠? 근데 이제 그 운에서 술미형을 하니까 이제 수술을 이마를 그런 식으로 고친 거야. 특히나 신축년이 오니까 자꾸 찢어버리고 싶은 거야. 축술미 사명까지 겹치죠. 그죠? 그러니 또 오축 이거 뭐 이런 것도 이게 뭐라고 그러죠? 탕화라고 그러죠. 그죠? 갑작스런 사건 사고 이런 거를 이해하고 하는 건지 이해를 못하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아, 올해는 내가 억지로 이 육체를 찢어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술미형의 축술미 사명의 위험으로부터 개운해야지. 일종의 개운법이죠. 그죠? 그런데 또 뭐 신축년 초반에 붙였던 거를 또 지금 현재에서는 또 제거 수술하고, 하여튼 재밌죠. 이런 것들이 몽땅 뭐다? 실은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할 일 없군 이게 아니라 살기를 상쇄시키는 개운법이에요. 만약에 이러지 않았다 그러면 어딘가 육체를 손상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죠. 요 사주를 통해서 이제 술미형의 이해를 해본 거예요.